왜 윤석열이 명성바닥을 쓸다가 되었는데 김건희는 이혼을 선택하지 않았을까? 그 이유는 윤석열이 그녀의 세 가지 약점을 쥐고 있기 때문이다. 먼저 김건희는 과거 윤석열의 정치활동에 깊숙이 참여했다. 윤석열은 김건희가 정치 운영 과정에서 일부 부적절한 행위에 대한 증거를 주인하고 있다. 이혼이 된다면 이러한 증거가 유포되어 김건희는 정치 스캔들에 휘말리게 될 것이다. 이는 그녀가 정치권에서의 영향력을 상실할 뿐만 아니라 법적 책임을 질 수도 있다. 두 번째로 김건희는 재산 문제에서 아마도 결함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 윤석열은 그녀의 자금 소스 불명이나 재산 이전 등의 상황을 알고 있다. 이혼이 된다면 윤석열은 이러한 비밀을 공개할 것이며 이로 인해 김건희는 경제적 손실을 입을 수도 있고 심지어 법적 제재를 받을 수도 있다. 결혼을 유지하는 것은 그녀가 일시적으로 경제 위기를 피할 수 있게 해준다. 가장 중요한 것은 윤석열은 김건희의 사생활에서 알려지지 않은 비밀을 주인하고 있다. 이 비밀이 공개된다면 김건희의 대중 이미지는 철저히 타락될 것이며 국민들의 혼내를 받을 것이다.